대신에 내가 어, 대신에 또 이제 생일날 축하를 못 해줬으니까 시즌 끝나면 제가 어, 동반 일 인과 함께 밥을 한번 사겠습니다.
아, 그,
원하는, 원하, 원하, 원하는 걸 제가 사주겠습니다.
아, 오케이, 콜.
오늘 약속을 지키러 어, 왔습니다. 예. 안혜진의 동반 일 위는 김현정이었습니다.
김현정입니다.
어, 김현정 선수 좀, 좀 달라졌어요.
아, 비밀.
<laughs>
아, 정말 진짜.
이게 어떻게 이게 어떻게 비밀이 돼? 비밀이 안 될 것 같은데? 음.
아니, 아니, 안경을 썼다고요. <laughs> 왜, 뭐, 왜 그러세요? 아니, 안경을 아주 예쁜 걸 쓰셨다고 얘기한 건데.
당했네, 당했어, 좋아.
예.
아닌 것 같은데.
저희가 이제 뭐, 지금 훈련 기간이니까 멀리 못 왔고, 이제 앞에 저기 찜닭집을 왔는데, 어, 시켜주세요.
네. 네. 네.
어차피 뭘 시켜도 가격은 거기서 거기니까 <laughs> 제가 아주 마음이 편하네요.
네. 아, <laughs> 어, 뭐 시킬까? 저희 주문할게요. 저희 중짜 하나에 네. 그 치즈 할떡 하나 추가해주고 두 가지 토핑 추가해주시고요. 그다음에 음료수 주세요. 콜라.
뭐 하나? 아, 콜라, 콜라, 콜라.
무슨 운동선수가 콜라야, 물 마시면 되지.
저 콜라요. 네? 뭐라고요?
무슨 운동선수가 콜라야, 물 마셔야지.
아이 뭐 가끔 한 잔 괜찮아요.
아니, 그 콜라 먹으면은 가끔 먹어줘야지 이게 성장통에 그 톡톡 튀면서 키가 클 수도 있거든요.
어, 가끔 한 잔은 괜찮아.
먹어줘야 돼요.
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해.
멘트를 준비한 것 같은데, 어우 썩은 드립이야. 통통, 아 탄산 먹으면 통통 튄다.
톡톡, 톡톡, 톡톡.
아,
아, 지금.
톡톡 튀어야죠.
그리고 이 시점에서 지금 한 번도 아직 카메라에 안 나온 사람이 있는데, 아, 오늘 같이
네.
아니.
오셨죠? <laughs> 오늘 같이 오셨죠, 네.
아 예, 아, 아, 예, 아, 예, 오늘 카메라 담당하고 있고요. 예, 저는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김기웅입니다.
네.
현정이는 왜 안경을 썼어요, 갑자기? 어, 어.
<laughs> 야, 진행 좋아.
야, 방송 잘하시네. 어, 알아서 던져주잖아.
왜 이유를 알려주세요. 저 사, 사람들 궁금해하세요. 갑자기 안경 쓰시면 뭐 시력이 나빠졌다든지 뭐 뭐가 좀 변했다든지.
아, 좀 가, 좀 가까이 가도 돼요?
안 돼요.
아, 안 돼, 안 돼.
네. 아, 시즌 때 알 거예요.
아.
이거 뭐, 나왔어, 나왔어.
자, 자, 한번 보죠. 네, 네, 많이 남겼네.
네, 네. 네, 잘 먹었습니다.
아유.
고맙습니다.
제가 귀여운 카드가 있어가지고.
네.
제 귀여운 카드로.
진짜 안 어울리시네.
너무 귀엽다.
어, 이렇게 낮춰, 야, 낮춰, 낮춰, 낮춰. 예의 있게.
어, 키가 작아. 어, 뽀잉아 키가 엄청 커 보여.
그 위쪽으로만 찍으세요.
네.
밑에 나오면 안 되니까. 괜찮아. 네, 여기 약간 살짝 올려, 살짝. 어, 딱 좋아.
아, 용돈, 용돈 받았었는데.
와, 진짜. 어, 배려가 너무 넘쳐. 어.
안녕히 계세요.
자, 오늘 샀습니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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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인증, 인증. 예, 예.
인증.
고개 끄덕이세요. 고개, 고개 끄덕이세요. 음.
아유, 안녕히 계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됐다.